맛있어? 우리 봄이 맛있어요? 맛있어? 자, 이제 손을, 이제 손, 이제 손은 그만 먹고, 이제 손은 그만 먹고. 아, 손은 그만 먹어. 아이, 손은 그만 먹고 이제 손은 빼고. 애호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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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입을, 아, 아. <laughs> 입을 더 크게 벌려야지. 아, 이렇게. 안 벌릴 거야? 안 먹을 거야? 봄이 입속으로 들어가고 싶은 애호박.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어. 이거 줘, 이거? 이거 줘, 이거. 응. 음. 너가 집어서 먹어야 하잖아. 맛있어? 아. 아이고, 잘 먹네. 아니야, 아니야. 응, 머리로 가져가진 않죠. 네. 거기 안에 고기가 있어요. 자, 고기를 드릴까요? 자, 아. 응. 고기가 맛있어요? 손으로 쪼물쪼물 고기 맛있어요? 밥 달라고? 자. 탁탁 치는 이유는 뭐예요? 밥 달라는 건가요? 머리 뜯지 않아요. 옳지. 머리 뜯지 않아요. 선생님 손 내려놓으세요. 자, 봄아, 봄아. 자, 아. 옳지, 잘 먹네. 어, 맛있어? 맛있어? 만족스러워요? 봄아, 봄아, 봄아. 봄아, 맛있죠? 인중은 벌게가지고. 똥 싸? 똥 싸? 아, 귀여워. 이렇게.
똥 싸는 거야? 자, 우리 봄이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잘했어요. 박수, 하이파이브, 최고. 그럼 엄마가 떡뻥 줄까요? 간식? 간식 떡뻥 줄까요? 근데 떡뻥이 반 쪼개져가지고 엄마도 하나 다 주고 싶은데 반밖에 줄 수 없는 엄마의 마음을 우리 봄이가 좀 헤아려 줘야 해. 알겠지? 떡뻥 먹고 물도 좀 먹어. 엄마가 이거 설거지 좀 할게. 맛있어? 떡뻥 먹고 물도 먹어. 봄아, 그러면 엄마 설거지하는 동안 그거 갖고 조금 놀고 있어. 이거 가지고 좀만 놀고 있어. 엄마 설거지 할게. 엄마가 노래 불러줄까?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너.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봄이 손을 잡고 하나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오, 봄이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요. <laughs> 햇살이야, 봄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laughs> 우리 봄이 밥 잘 먹고 엄마 설거지하는 거 잘 기다려줘서 고마워. 아? 아.
우리 봄이도 노래하는 거야? 어이구, 잘하네. 네? 안녕하세요. 우리 봄이 맘마 먹고 왔습니다. <laughs> 아이, 좋아요. 자, 우리 봄이 한번 씻어봅시다. 어, 고리. 고리 장난감은 주세요. 음. 자, 먼저 손을 닦아볼까요? 옳지. 이제 좀 물이 좀 따뜻해진 것 같으니까 엄마가 입을 또 닦아줄게요. 아이고, 코에도 다 묻었네. 그러니까 이게 먹을 때 보면 얼굴에 너무 많이 부비면은 이렇게 코에도 묻고 콧구멍에도 들어가. 자, 우리 봄이 이제 잘 씻었고 옷도 갈아입고 로션도 바르고 해야 돼. 우리 봄이가 보자. 으쌰. 침독이 거의 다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예방 차원에서 아쿠아펄을 좀 발라줍시다. 그리고 로션. 옳지, 옳지. 음, 아이, 잘하네. 아이, 부끄러워. 알았어, 알았어. 자, 하나, 둘. <laughs> 까꾸. 홀즈. 아이고, 이제 다 했다. 이유식 먹고, 이유식 설. 봄아, 여기 잠깐 있어줘야 돼. 엄마가 저거 바닥 좀 금방 닦을 테니까 여기 잠깐만 있어줘. 이거 줄까? 응. 엄마가 저거 바닥에 떨어진 거 꼭이랑 조금 주워올 텐, 주워서 닦을 테니까 봄이가 조금만 여기 있어줘. 알았지?
엄마가 이거 금방 닦을게. 아이고, 어, 이거 금방 떨어진 것만 금방 닦을게. 여기서 놀아, 자. 카멜레온한테 노래 불러달라고 해. 카멜레온 조용하네? 그럼 팍 때려. 그렇지? 끝, 다 했다. 엄마 다 했다. 헉, 근데 혼자서 잘 노네, 우리 봄이. 좀 친해졌어?
Circle.
Circle.
Yellow.
Yellow. 어, 일. 엄마 닦는 동안 기다려줘서 고마워.